진상을 부리는 여성의 심리적 특성. 서론. 현대사회에서 진상이라는 표현은 타인에게 불편함을 주는 과도한 요구나 비성적 행동을 하는 사람을 지칭하는 비공식적 용어로 사용된다. 특히 서비스업, 대인관계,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여성의 진상 행동이 주목받는 경우가 많다. 본 연구는 이러한 현상을 단순한 성별 고정관념으로 해석하지 않고 심리적, 사회적 요인에 기반하여 분석함으로써 보다 객관적인 이해를 도모하고자 한다. 이론적 배경. 정서 조절 이론. 글로스의 정서 조절 이론에 따르면 개인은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합니다. 그러나 정서 조절 능력이 부족한 경우 분노나 불만이 즉각적이고 과도하게 표출될 수 있다. 진상행동은 이러한 정서조절 실패의 결과로 해석될 수 있다. 자존감과 불안의 상관관계. 로젠버그의 자존감 이론에 따르면 낮은 자존감은 외부 자극에 대한 과민한 반응을 유발한다. 자신이 무시당하거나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이를 과도하게 방어하기 위해 공격적이거나 요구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다. 사회 문화적 요인. 사회적 기대와 성 역할 규범은 여성의 감정 표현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전통적으로 억제된 감정 표현이 요구되는 환경에서 누적된 스트레스가 특정 상황에서 폭발적으로 표출될 가능성이 높다. 또한 소비자 중심 사회에서 고객으로서의 권리가 과도하게 강조될 경우 진상행동이 정당화되는 인식이 형성될 수 있다. 진상행동의 주요 심리적 특징. 통제 욕구. 자신의 환경이나 타인을 통제하려는 욕구가 강한 경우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불안과 분노를 느낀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타인에게 과도한 요구를 하거나 지시적인 태도를 보인다. 피해자 의식. 자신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인식하는 경향이 강하다. 실제 상황과 무관하게 억울함이나 차별받음을 과장하여 표현하며 이를 통해 정당성을 확보하려 한다. 과도한 인정 욕구. 타인의 관심과 인정을 받지 못할 때 불안감을 느끼며 이를 보상받기 위해 과장된 언행을 보인다. 이는 내면의 결핍된 자존감을 외부 반응으로 채우려는 시도로 해석된다. 감정적 충동성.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순간적인 분노나 불만을 즉각적으로 표출한다. 이러한 충동성은 후회나 죄책감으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사회적 영향, 대인관계의 불안정성. 진상 행동은 타인에게 피로감을 주며 사회적 관계의 단절을 초래한다. 주변 사람들은 방어적 태도를 취하게 되고 이는 다시 개인의 고립감을 심화시킨다. 서비스 산업의 스트레스 증가. 서비스업 종사자들은 진상 고객으로 인한 감정 노동을 경험하며 이는 직무 스트레스와 이직률 증가로 이어진다. 사회적으로는 감정 노동자의 권리 보호에 대한 논의가 확대되고 있다. 사회적 낙인 형성. 진상 여성이라는 표현은 특정 성별에 대한 부정적 고정관념을 강화할 수 있다. 이는 여성의 감정 표현을 부정적으로 인식하게 만들며 성평등한 사회문화 형성에 장애가 된다. 개선 및 예방, 정서 조절 훈련, 감정 인식과 표현을 훈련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분노나 불만을 건강하게 해소할 수 있다. 명상, 심리상담, 감정일기 작성 등이 효과적이다. 자존감 회복 프로그램, 자기 효능감과 자기 수용을 높이는 심리치료적 접근이 필요하다. 긍정심리학 기반의 코칭이나 집단 상담이 도움이 된다. 사회적 인식 개선, 진상 행동을 단순히 성격 문제로 치부하기보다 사회적 스트레스와 구조적 요인 속에서 이해해야 한다. 미디어와 교육을 통해 감정 표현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문화가 조성되어야 한다. 결론. 진상을 부리는 여성의 행동은 단순한 비이성적 태도가 아니라 정서 조절의 어려움, 낮은 자존감, 사회적 스트레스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심리적 회복뿐 아니라 사회적 인식의 변화와 감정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는 문화적 환경이 필요하다. 궁극적으로 감정의 건강한 표현과 상호 존중이 공존하는 사회가 진상행동의 근본적 예방책이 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